오늘은 조금 복잡하고 불안한 세상 속에서 여러분의 감각을 다시 깨우고 흩어진 에너지를 조금 안정시키는 부드러운 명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상은 빠르게 흔들릴 수 있지만 여러분의 안에 감각이 깨어나고 인식이 좀 넓어지면 여러분의 공간이 다시 확장이 됩니다. 공간이 확장이 되면 에너지가 조금은 안정되고 마음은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어요. 자, 지금부터 천천히 여러분의 존재의 자리로 돌아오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루 동안 너무 많은 역할들을 하고 너무 많은 생각을 하고 너무나 많은 감정들과 이야기 속을 지나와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 모든 문들을 살짝 닫아두고 오직 나만의 공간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부드럽게 눈은 감아주시고요. 어깨의 힘은 가볍게 내려볼게요. 그리고 느리고 깊은 숨을 쉬어보겠습니다. 천천히 들이마시고 가슴이 조금씩 열리면서 배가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을 느껴보시고 길게 내쉬어 봅니다. 마치 여러분의 무게가 바닥으로 부드럽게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호흡해 봅니다. 한 번 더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몸의 안쪽이 조금 밝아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숨을 내쉬면서 여러분의 척추와 어깨, 심장과 배, 골반이 하나씩 하나씩 풀어진다라는 느낌으로 호흡합니다. 그리고 심장에 손을 살짝 얹어보시고 그 따뜻함을 느껴보세요. 심장과 근육이 이완이 되면 여러분의 내면의 문이 열립니다. 이 내면의 문이 열리면 여러분의 영혼의 깊은 공간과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호흡을 편안하게 유지하시면서 여러분의 의식을 바깥으로 조금 확장해 볼게요. 지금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 공간은 비어있는 공간이 아닙니다. 공기와 빛, 온도와 아주 작은 입자들, 그리고 자연의 의식이 여러분을 향해서 조용히 흐르고 있어요. 편안하게 눈을 감으신 채로 내가 좋아하는 숲의 향을 한번 떠올려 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자연의 모습, 바람이 나뭇잎을 이렇게 스칠 때 나는 사각사각거리는 소리들, 풀잎이 아침 햇살을 받으면서 일어나는 어떤 떨림들, 그리고 꽃잎이 태양 쪽으로 살짝 몸을 기울이는 예쁜 움직임들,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을 향해서 자신들만의 말을 건네고 있음을 느껴봅니다. 여러분이 숨을 들이마실 때 나무가 여러분에게 산소를 보내주죠. 그리고 여러분이 숨을 내쉴 때 나무가 여러분의 이산화탄소를 받아들여서 빛으로 변화시킵니다. 우리와 자연은 단 한 번도 분리된 적이 없거든요. 바람이, 꽃이, 풀이, 하늘이 여러분에게 해주는 메시지를 고요히 들어보세요. 시원한 바람이 나는 네가 듣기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느낌으로, 아름다운 꽃이 나는 늘 너와 연결되고 싶었다는 듯이, 하늘하늘 풀이 우리는 너의 감정을 알고 있다는 듯이, 그리고 넓은 하늘이 너의 가능성이 나만큼 넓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러분의 의식을 자연과 함께 이렇게 편안하게 조율해 보세요. 지금 이렇게 현실이 확장되는 시대에는요, 사람들이 나무의 음성을 듣고 꽃의 주파수를 알아보고 그리고 여러 자연의 기운을 느낀다고 말하는 이유도 이 감각의 회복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자연스럽게 그 흐름에 들어와 보세요. 자, 이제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여러분의 의식을 회음부 근처 1번 차크라로 가져갑니다. 여기는 여러분의 뿌리, 근원, 안전, 생존의 자리, 그리고 가장 깊고 오래된 상처가 저장되는 곳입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여러분의 1번 차크라 주위에 예쁜, 밝은 붉은색의 빛이 켜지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평생 느끼는 막연한 두려움들, 설명할 수 없지만 반복되는 불안감, 그리고 끊임없이 쌓여가는 삶의 책임감들, 나도 모르게 이어지는 이런 반복적인 패턴들, 이 많은 것들이 사실은 여러분 개인의 문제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조상으로부터 혹은 부모로부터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진 이 감정과 에너지들이 여러분의 에너지장에 스며들어서 마치 내 것이다 라고 느껴질 뿐입니다. 이런 시간을 통해서 그 무게에 조금이라도 땅으로 내려보낼 겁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실 때 지구 중심에서 아주 예쁜 따뜻한 붉은 빛이 올라온다라고 시각화를 해보시고요. 숨을 내쉴 때 내가 품고 있던 그 오래된 그림자들이 땅속으로 흘러간다라는 시각화를 해봅니다. 내가 태어나기 이전부터 존재했던 어떤 세대적인 두려움, 생존 패턴들, 이 모든 것들을 함께 내려보냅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봅니다. 이 무게가 나에게 머무를 이유는 없습니다. 나는 여전히 안전하고 지지받고 있습니다. 라고. 이 밝은 붉은 빛이 뿌리를 깊게 내리면서 새로운 안정감을 만들어준다 라고 느껴보세요. 이 땅이, 이 지구가 여러분을 지지하고 있고 나는 그렇게 지금 다시 태어난다 라는 느낌으로 호흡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의식을 배꼽 아래 두 번째 차크라로 가져가 봅니다. 여기는 감정과 친밀감, 그리고 여러분의 관계들, 창조성, 그 흐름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곳에 트라우마를 저장해 놓고 살아갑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아랫배에 따뜻한 오렌지색의 빛이 켜진다라고 시각화를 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의 그 감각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이번에는 내가 사랑했던 반려동물 혹은 지금 함께하고 있는 반려동물 또는 마음속에서 늘 곁에 있었던 동물 한 마리를 떠올려 볼게요. 이 존재가 여러분의 감정을 읽고 말없이 받아주는 영혼의 파트너입니다. 이 반려동물들은 여러분의 이야기를 언어가 아니라 진동으로 듣습니다.
자, 이제 이 존재에게 내가 가장 말하고 싶었던 감정을 그냥 마음속으로 이렇게 전해보세요. 나는 사실 너무 외로웠고 너무 무서웠고 사랑받고 싶었어 라고 내가 전하고 싶었던 감정을 전해봅니다. 그러면 반려동물이 이렇게 말해줄 거예요. 나는 네 감정을 그대로 느끼고 있었어. 그리고 언제나 너를 그대로 사랑했다고. 이 따뜻한 에너지가 안에 차가운 이 얼음층을 녹이면서 부드럽게 흐르게 하는 것을 느껴보세요. 나의 감정은 억누르면 억누를수록 이 차크라가 막힙니다. 흐르면 흐를수록 치유가 일어나요. 여러분의 단전 차크라에서 두 번째 차크라에서 아주 맑고 투명한 물결이 이렇게 일어나면서 내 감정의 흐름을 정화해주는 느낌을 받아보세요. 잘 흐르고 흘러서 내 감정이 잘 정화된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이제는 여러분의 의식을 명치 중심으로 세 번째 차크라, 나의 그 의지를 회복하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따뜻한 황금빛의 태양이 떠 있다라는 느낌을 가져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미 나의 삶을 다시 정렬하겠다는 의지를 영혼 깊은 곳에서 내린 상태가 여러분이 명상을 하겠다는 이 선택이거든요. 천천히 호흡하시면서요. 이 나의 태양빛이 이 명치 쪽을 환하게 밝혀주고 숨을 내쉴 때 내가 했던 과거의 모든 선택들, 그 반복되는 후회들, 미완성의 감정들이 부드럽게 사라지는 것을 지켜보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말해보는 거죠. 나는 다시 선택할 수 있고 이렇게 나는 나의 삶을 새로 쓰기 시작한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순간에 여러분의 에너지장이 새로운 시간선을 향해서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그리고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이제 가슴 중앙으로 이동해 볼게요. 여러분의 자연과 사랑의 확장의 센터입니다. 에너지 센터. 이쪽은 사랑의 중심이고 여러분 영혼의 고향이고. 그래서 오늘은 나무 한 그루를 마음속에 이렇게 떠올려 볼게요. 아주 멋진 나무 한 그루를 마음속에서 그려보세요. 이 나무가 여러분의 심장의 가이드입니다.
그리고 나무가 해주는 말을 가만히 들어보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몇십 년, 몇백 년 동안 서 있는 이유가 세상을 그냥 바라보고 모든 것을 그냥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왔기 때문이야 라고 나무가 해주는 메시지를 잘 들어보세요. 그 메시지에 여러분이 귀를 기울였을 때 여러분의 가슴의 에너지가 천천히 열립니다. 그리고 자연의 존재들이 다 함께 얘기를 해주거든요. 풀이 하늘하늘거리면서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고 말해주고, 꽃도 아름다운 꽃이 이렇게 피면서 너의 아픔도 아름다움으로 피어난 적이 있어 라고. 그리고 저기 하늘이 말해주죠. 너의 가능성은 끝이 없어 라고. 이 자연이 주는 메시지들이 여러분의 가슴으로 스며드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목으로 이동해 볼게요. 이쪽은 여러분의 감각이 이렇게 깨어나는 곳입니다. 아주 밝고 시원한 하늘색의 에너지가 여러분의 목 주위를 감싸고 있는 것을 느껴보세요. 지금 이 시대는 여러분의 현실의 경계가 아주 빠르게 확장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깊이 듣고 더 넓게 봐야 하고 더 깊게 느끼는 존재들이 되어가고 있거든요. 내가 늘 보는 공원의 나무가 더 이상 그냥 예쁜 풍경이 아니에요. 그들은 의식이고, 그리고 아름다운 꽃도 예쁜 식물이 아니라 주파수를 막 발산하는 존재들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반려동물은 가족이라는 것을 넘어서 여러분 영혼 진화의 파트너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내 목의 에너지가 이렇게 열리는 것을 느껴보세요. 나의 진실이 세상으로 흘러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더 이상 숨지 않아도 되고, 더 이상 나를 축소시키지 않아도 되고, 내가 표현하는 것이 곧 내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의 미간 사이 여섯 번째 차크라에 여러분의 의식을 집중해 봅니다. 아주 밝게 빛나는 깊은 남색의 빛이 자연스럽게 펼쳐지는 것을 바라보세요. 여기는 직관, 영혼의 눈, 여러분의 삶의 전체 지도를 보는 자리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떠올리면 그 장면을 아주 확대된 시야로 다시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 깨닫는 것들이 있죠. 아, 이 모든 것들은 나를 깨우기 위한 과정이었구나 라고. 그렇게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여러분의 직관이 부드럽게 열리는 것을 느껴보시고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내 삶의 전체의 흐름이 보이는 것을 바라봅니다. 잠재의식의 좁은 화면에서 벗어나서 여러분의 삶의 큰 그림을 내려다보고 있다라고. 그 과거에 이해되지 못했던 많은 순간들이 하나둘씩 정렬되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러분의 정수리 7번 차크라로 이동해 봅니다. 아주 아름다운 다이아몬드빛과 보랏빛이 하늘에서 내려온다라는 느낌으로 호흡해 보세요. 이 밝은 빛이 여러분의 척추를 타고 쭉 내려가서 1번 차크라까지 닿는다라는 느낌으로. 그리고 다시 고래가 물을 뿜듯이 그 빛을 위로 이렇게 올려보고 이 흐름을 반복하면서 내가 빛의 통로가 된다라는 느낌으로 호흡하십니다. 새로운 나로, 새로운 의식으로 다시 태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의 에너지를 전체를 쫙 스캔해 보세요. 그리고 오늘 느꼈던 풀의 의식, 나무가 말해줬던 지혜들, 하늘이 보여줬던 나의 확장성, 내가 사랑하는 반려동물의 사랑의 에너지, 나의 감정들, 내가 가지고 있던 그림자, 그리고 나의 빛들, 이 모든 것이 하나로 이렇게 이어지는 것을 지켜봅니다. 현실이 확장되는 이런 시대에 내가 새로운 방식으로 나를 인식하는 존재이거든요. 이 시간에 여러분은 이미 새로운 시간선 위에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호흡하시면서요. 부드럽게 지구 중심으로 여러분의 뿌리를 예쁘게 내려보세요. 이 땅이, 이 지구가 오늘 내가 했던 작업을 기억하고 알고 여러분을 따뜻하게 맞아준다라는 느낌으로. 그리고 지구가 얘기해 줍니다. 나는 안전하고 지지받고 내 존재만으로 이미 충분하다라고. 그렇게 여러분의 뿌리가 깊게 자리 잡는 모습을 시각화해 봅니다.
그리고 천천히 호흡하면서 느껴보세요. 오늘 나는 오래된 에너지의 패턴들을 잘 정화해줬고, 새로운 시간선으로 들어왔고, 내가 가진 빛들은 조금 더 밝아지고, 나의 마음들은 조금 더 자유로워지고, 내 영혼은 조금 더 넓어졌다고. 이 모든 여정이 얼마나 큰 존재인지를 기억하게 하려는 이 우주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늘 내 삶 속에서 나는 늘 연결되어 있고 지지받고 있고 나의 감정과 자연과 영혼과 함께 이 길을 걷는다라고, 내가 가진 진실을 나는 잘 표현하고 내가 가진 빛을 세상에 잘 비춰준다라고 늘 말해보세요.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은 하늘과 땅과 자연이 함께하는 공동창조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도 나는 혼자가 아니었죠. 세상은 늘 내 편이고 여러분의 영혼은 늘 당신과 함께 이 여정을 함께합니다. 그러니 나는 충분하고 아름답고 빛나는 존재입니다. 천천히 호흡하시고 부드럽게 손가락과 발가락을 움직이면서 준비가 되시면 부드럽게 눈을 뜨시면 됩니다. 함께 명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HealerSoo였습니다.